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경제신문 노유정 기자입니다. 저희 자매 채널 한경코리아마켓에서 이번에 이적해왔어요. 와! 네, 그래서 앞으로 이제 현장 돌아다니면서 좀 생생한 임장 컨텐츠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처음으로 온 곳은 경기도 판교입니다.
자, 오늘 처음 출연하신 노유정 기자를 위해서 저희가 퀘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뭐죠?
자, 저희가 이제 매 편마다 퀘스트를 하나씩 드릴 건데요. 임장하시면서 그 퀘스트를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열어보면 되나요?
네, 한번 열어보시죠.
아하, 춥다 금지. 오늘 날씨 몇 도죠?
오늘 영하 11도거든요.
영하 11도거든요. 네, 춥다 금지. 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먼저 말한 사람이 커피 사기. 이거는 피디님이랑 저랑 먼저 말한 사람이 커피 사는 거?
네, 맞습니다. 자, 이제 현 시간 이후로 춥다라고 말하면 커피를 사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번 잘 지켜봐 주세요. 저는 피디님이 말씀하시는 걸 잘 못 듣기 때문에 잘 <laughs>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한번 그럼 지금부터 춥다라는 말 안 하는 걸로 한번 오늘의 미션으로 하고 판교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피디님 판교역 와보신 적 있어요?
아, 저 판교는 처음이에요.
아, 처음 와봤구나. 판교역이 근데 사실 경기도민들한테는 굉장히 좀 교통의 요지라고 불리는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보시면 저희가 온 판교, 신분당선이랑 경강선 이 판교역을 지납니다. 근데 이 중에서 신분당선이 굉장히 황금 노선으로 꼽히는 노선이에요. 지금 보시다시피 광교역에서 출발해서 판교를 거쳐가지고 강남, 신논현, 신사까지 가거든요. 광교에서 신사까지 가는데 한 40분 정도밖에 안 걸리고 판교에서 신사로 가는 데는 한 18분 정도밖에 안 걸린다고 해요. 그리고 경강선도 보시면은 경기 광주 그리고 이천, 여주까지 지나죠. 이 말인즉슨 경기 남부에 사시는 분들은 서울을 가실 때 지하철로는 판교를 무조건 지나셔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은 그래도 한산한 편이에요. 사실 출퇴근 시간에는 정말 붐비고 사람이 너무너무 많은데 한번 위로 다시 나가보실까요? 판교에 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저희는 판교 중에서도 동판교에 오늘 왔어요. 근데 이 동판교랑 서판교를 구분하는 기준이 이 경부고속도로입니다. 그래서 경부고속도로 왼쪽에 있는 지역을 서판교, 오른쪽은 동판교라고 해요. 정식 명칭은 아니고 사람들이 통용하는 그런 명칭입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저희는 오늘 이 업무시설 그리고 상업시설들이 많은 동판교에 왔습니다. 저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4개의 건물, 그리고 이 4개 건물을 관통하는 이 공중보행로, 이게 알파돔 시티입니다. 이쪽 건물이 카카오, 그리고 카카오 뱅크, 페이 이런 계열사들이 입주해 있는 카카오 판교 아지트예요. 그래서 카카오 신사옥이고, 그리고 여기 카카오에서 시계방향 오른쪽 이제 스노우라고 해서 이 카메라 어플 아시죠? 여기가 네이버 계열사거든요. 그래서 네이버 계열사들이 일부 입주해 있는 테크인 타워입니다.
근데 여기 명칭이 알파돔시티인데 돔이면 약간 구 형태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진 않네요.
그쵸. 좋은 질문인데? 근데 <laughs> 약간 이 알파돔 시티가 원래는 이 4개의 건물이랑 이제 뭐 상업시설, 뭐 이렇게 백화점 같은 데랑 그다음에 주거시설, 주상복합 이렇게 한 번에 다 같이 조성을 하는 사업이었어요. 2007년에 이제 딱 시작이 됐는데 2008년에 뭐가 터졌죠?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졌잖아요. 그래서 돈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만 해도 이제 한 2년 정도는 아예 착공도 못했다고 해요. 그러다가 이제 금융위기가 좀 잦아들고 좀 자금 조달도 할 수 있게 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시작이 됐는데 아무래도 돈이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그냥 시원하게 돔은 없애버리자. 이 뚜껑은 없애버리고 그냥 이 저층부에 이렇게 연결하는 다리만 짓자. 이렇게 좀 사업이 축소가 좀 됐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이름만 알파돔인 뭐 그런 사업이 <laughs> 되어버렸습니다. 저희가 일단은 여기 중에서도 카카오 건물이 되게 귀엽거든요. 가보시죠. 근데 굉장히 좋은데요? 이렇게 앉아서 쉬는 좌석도 있고. 여기가 그 전광판이네요. 근데 안에서 봐도 되게 투명하게 돼 있네요.
아, 신기하다.
밖을 다 볼 수 있게. 저는 뭔가 이 안에 들어오면 여기가 불투명해서 밖을 못 볼 줄 알았거든요. 이게 기술의 힘인가 봐. 안녕하세요. 혹시 카카오 직원분이세요?
아, 네, 맞습니다.
아, 네. 혹시 어디서 출퇴근하세요?
아, 저는 얼마 전까지는 서울 강동구 쪽에서 출퇴근했는데요. 지금은 이사해서 안양시에서 출퇴근하고, 제 동료 중에서도 마포에서도 오시는 분도 계시고,
출근하시는데 시간이 좀 얼마나 걸리세요?
사실 좀 걸리긴 하는데 저는 서울 살 때도 셔틀 타고 출퇴근하긴 했었고요. 셔틀 안 되시는 분들 신분당선 많이 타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다시 이 매서운 날씨로 <laughs> 가보겠습니다. 저기 알파리움이라고 써진 주상복합 아파트 보이시나요? 여기도 알파돔 시티 사업의 일환으로 같이 지어지게 된 주상복합이에요. 근데 사실 이 판교가 대표적인 자족도시라고 불려요. 이제 뭐 일산이나 분당처럼 일기 신도시들이 좀 베드타운으로서의 좀 한계가 지적이 많이 되잖아요. 근데 판교 같은 경우에는 판교 테크노밸리를 지으면서 여기 일자리가 생기니까 사람들이 이 지역 안에서 뭐 일도 하고 돈도 벌고 쇼핑도 하고 밥도 먹고 잠도 자는 이 지역 내에서 모든 걸 할 수 있는 자족도시로서의 좀 모범적인 사례가 됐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게 판교 제1 테크노밸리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제일 가까이에 NC라고 써있죠. NC소프트 대표적인 게임 회사고요. NC 뒤에 뭐 넥슨이나 NHN 같은 IT 기업들, 게임 회사들도 포진해 있고요. NC 뒤에 SK케미칼 본사가 있고 그 뒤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R&D 센터가 있어서 이제 대기업들도 같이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지금 저희가 여기 딱 이 판교역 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게 요 제1 테크노밸리고요. 지금 제2 테크노밸리는 여기 그리고 여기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3 테크노밸리가 지금 요렇게 지어질 예정인데 아직 착공 안 됐고요. 경기도가 2024년 말 기준으로 이제 실태 조사를 했는데 판교 제1, 2 테크노밸리의 기업들 한 1,800곳 정도가 입주를 했다고 하고 임직원이 7만 9천 명, 한 8만 명 좀 안 되게 있다고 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2030 젊은 세대가 60%나 차지하고 전체 인력 중에 30% 이상이 영구 인력이라는 거. 즉 젊은 고급 인력들을 많이 유치했기 때문에 이 도시가 좀 살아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거 보이세요 지금? 성남형 실외 자율주행 로봇 배달 서비스가 판교역 일대로 찾아옵니다. 오, 주문하기. 오, 지금 아파트 단지까지 배달이 가능한 것 같고 지금 알파돔 타워 이 건물들도 다 배달이 가능한가 봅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지금 판교가 신도시기도 하고 다 평지잖아요. 우리 지금 걸어다니는 걸 보면.
그러니까요.
그래서 배달 로봇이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일단은 지금 여기가 현대백화점 판교점입니다. 굉장히 크죠? 근데 이 현대백화점 판교점이 현대백화점 점포들 중에서 전국 매출 1위예요. 그러니까 서울에 있는 압구정동, 뭐 여의도 더현대 다 이긴 대단한 점포입니다. 그리고 그쵸?
오, 되게 의외네요.
그만큼 판교 분들이 이제 많이 사고 비싼 걸 잘 산다라는 얘기라고 <laughs> 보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롯데, 신세계, 현대가 이제 백화점 3사잖아요. 근데 이 3사 백화점 전체 기준으로 봐도 매출 기준으로 전국 상위 5위 안에 드는 대단한 점포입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가 또 오늘 현대백화점 판교점에 온 이유 중에 하나가 최근에 여기 롤렉스 매장이 생겼거든요. 근데 이 롤렉스 매장이 왜 중요하냐면 여기가 지금 경기권에서 처음으로 생긴 롤렉스 매장이에요. 근데 이런 톱 명품 브랜드들은 기본적으로 근거리에 매장을 여러 개 내지 않거든요. 그래서 경기권에 여기에 냈다, 현대백화점 판교점에 롤렉스 매장을 냈다, 그러면 경기 남부의 다른 백화점에는 이제 롤렉스가 안 들어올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또 이제 맞은편에 보시면 여기 에르메스 매장이 있어요. 근데 이 에르메스 매장이 이제 현존으로는 국내 최대 규모의 에르메스 매장입니다. 그래서 현대백화점 판교점이 지금 경기권에서 처음으로 에르메스랑 롤렉스를 둘 다 유치를 했는데 이 말인즉슨 경기권에서 여기가 제일 잘 살고 여기가 제일 비싼 매출을 낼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다, 그런 지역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위 말해 부자 동네다.
그렇죠.
아, 근데 이렇게 구매력이 높은 동네면 집값도 어마무시하겠어요.
아, 장난 아니죠. 집값이 네, 정말 서울 못지않은 그런 아파트들 많습니다. 네, 한번 보러 가볼게요. 네, 저희 이제 백화점을 나와서 이 동판교 대장 아파트 한번 구경 가볼 건데요. 이 맞은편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딱 봐도 웅장하죠. 보이시나요? 여기 지금 횡단보도만 건너시면 백화점도 있고 판교역도 있는 백세권, 역세권 아파트 판교 푸르지오 그랑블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근데 그랑블이 뭔지 아세요, 피디님? 무슨 뜻인지?
그랑블?
응.
그란데 사이즈 나는데.
아, 나 개그에 엄격한데. <laughs>
얼어붙으셨어요?
그랑블이라는 말이 이제 깊고 넓은 바다라는 해외 용어예요. 외국 용어인데, 근데 사실 판교인데 왜 깊고 넓은 바다인가? 할 수 있잖아요.
네.
아파트 이름을 보려면 건설사 브랜드를 봐야 되잖아요. 근데 이 그랑블이 서해 종합건설이라고 이제 중견건설사가 있는데 그 건설사의 브랜드가 서해 그랑블입니다. 근데 지금 이 아파트 이름이 푸르지오 그랑블이니까 이제 대우건설이랑 서해종합건설이 같이 지은 아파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푸르지오 그랑블 2011년에 준공해서 지금 15년 차 된 아파트고요. 가구 수는 총 948가구, 1000가구 좀 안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우체국 차가 이렇게 지나다니는 걸 보니까 지상 배달도 좀 되나 봐요. 이 아파트 용적률은 199%고요. 기본적으로 중대형 위주예요. 면적을 보면은 전용 면적 기준으로 97제곱미터에서 139제곱미터까지가 주요 평수고요. 4가구 정도, 전용 265제곱미터, 한 80평대, 공급 면적 기준으로 100평대겠죠. 이 100평대 가구가 있습니다. 국평이라고 부르는 전용 84 평수가 없는 거니까 아무래도 좀 여유 있는 분들을 타겟으로 한 아파트다, 이렇게 보셔도 사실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세대당 주차 대수 1.8대로 여유 있는 편이고요. 가격 같은 경우에는 2024년 말에 전용 117제곱미터 35평짜리 매물이 36억 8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가 사실 좀 경기 남부에 있는 주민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좀 꿈의 아파트로 꼽는 아파트이기도 해요. 이 아파트 사이로 현대백화점이 보이는 view 너무 좋죠.
실거주 의지가 있으세요?
저는 뭐 돈만 있으면 사실 이런 아파트 너무 좋지 않을까요? 사실 그리고 판교역이 신분당선이 뚫려 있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예요. 이제 저희 회사는 또 강북에 있잖아요. 근데 강북에 있는 분들도 신사까지만 가면 3호선을 타고 쭉 을지로나 종로 쪽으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가 굉장히 편리한 노선입니다. 저기 지금 자전거 보이세요? 자전거 진짜 많거든요. 한번 보러 <laughs> 가보실까요? 사실 자전거가 이 단지 안에 얼마나 있느냐가 아이들이 얼마나 많느냐에 그런 걸 좌우하는 지표 같은 거잖아요. 여기는 지금 자전거가 상당합니다. 아이들이 많다는 증거가 되겠죠. 들어가 보실까요? 지금 보시면 아파트 편의시설에 골프장, 당구장, 탁구장, 배드민턴장, 독서실, 도서관, 푸드 카페. 지금 저희가 한번 올라와 봤는데요. 이렇게 보이시면 지금 동간 간격이 상당히 넓죠.
그러네.
그쵸? 지금 보시면은 한 12시 정도 됐는데 정말 저층 말고는 지금 거의 한 2층, 3층까지 햇빛이 다 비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면 사실 일조량에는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밑에 이 조경 보이시나요? 위에서 보니까 좀 더 예쁜데 밑에 가서 직접 보시면 더 예쁩니다. 지금 이제 나무가 많이 겨울이라 이파리가 별로 없어서 굉장히 아쉽긴 한데 지금 이렇게 굉장히 키가 큰 소나무들도 있고 이렇게 데크가 있어서 여기를 이렇게 건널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이 겨울이라서 여기가 다 눈으로 덮여 있는데 원래는 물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호수라고 해야 될까? 이런 게 있었던 것처럼 보이고 여름에는 여기서 이렇게 물소리 졸졸졸 들으시면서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오, 그림인데요?
그쵸? 아파트도 이렇게 보고 햇빛도 쬐고 소나무도 보고 옆에서는 애기들 뛰어노는 것도 보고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주민들이 이렇게 즐길 수 있는 시설들도 있어요. 배드민턴장도 있고 농구장이 있습니다. 지금 피트니스 센터 이렇게만 봐도 사실 15년 차 아파트에 있는 피트니스 센터라고 보기에 굉장히 좋은 상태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는 이제 PT 받는 센터인 것 같고, 오, 아, 필라테스도 있네요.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단지를 거의 다 돌아보고 이제 단지 끝으로 거의 다 나왔는데요. 여기가 이제 단지 또 나오고 나면은 바로 또 조그만 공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적용 말고도 이 주민분들이 나와서 즐기실 수 있는, 좀 거닐 수 있는 공원이 길게 펼쳐져 있어요. 어때요? 되게 도로가 쭉 뚫려 있지 않아요? 이렇게 도로든 아파트든 시야가 탁 트여 있어야 뭔가 속이 시원한 느낌이 들잖아요.
전체적으로 이 단지들이 다 엄청 초고층이 아니어서 네, 좀 시원시원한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아마 고도 제한도 있을 거예요. 여기 근처에 성남공항이 있거든요. 서울공항이라고 대통령들 의전 많이 하는 공항이 있어서 지금 여기가 보평초등학교고요. 그리고 여기가 보평고등학교. <laughs> 지금 간판 보이시죠? 여기가 보평중학교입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세 개가 다 모여 있어요. 지금 저희가 본 푸르지오 그랑블이나 이 근처 단지에 사시는 주민들의 아가들은 이제 굳이 찾길을 건너지 않아도 지금 초등학교, 중학교는 얼마든지 다닐 수가 있다라는 점. 근데 성남시가 기본적으로 그 고등학교는 평준화예요. 그러니까 즉 뺑뺑이라서 뭐 고등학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초등학교, 중학교는 문제없이 다닐 수가 있다라는 점. 그리고 이 보평 초등학교, 중학교가 다 혁신학교인 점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초등학교를 넘어서 저희가 지금 이제 보뜰마을 9단지라는 아파트를 걷고 있는데요. 이제 여기가 분당 사람들 사이에서 이제 확인된 소문은 아니긴 한데 이제 현대차 직원분들이 많이 샀다는 좀 카더라가 있는 아파트예요. 근데 그 이유를 지금 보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역에서 걸어서 한 30초 컷이면 갈 수 있을 것 같은 바로 GTX-A 성남역입니다.
아, 단지에서 나오자마자 여기 있네요.
너무 가깝죠? 이 GTX-A 성남역이 이 지금 동탄에서 수서까지 가는 노선은 2024년 3월에 개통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따뜻한 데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오, 지금은 일단 저희가 성남역 여기 현위치에 와 있고 경기도 동탄에서 시작해서 구성을 거쳐서 수서까지만 라인이 뚫려 있어요. 조금 더 큰 노선도를 보시면은 2024년 말에 파주 운정에서 서울역까지 라인이 일단 뚫렸죠.
그래서 지금 남은 거는 서울역에서 삼성을 거쳐서 수서 라인이 연결이 되는 건데 이거는 2026년 예정이라고는 하지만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정에서 서울역까지 오는 거, 그리고 수서에서 동탄 가는 거 생각보다 비싸요. 동탄에서 수서 왔다 갔다 한다고 할 경우에 평일 기준 4,450원, 주말 4,100원.
와.
주말에 더 싸죠. 왜냐면 사람들은 다 직장 때문에 GTX를 많이들 타시니까 주말은 상대적으로 시간이 여유가 있잖아요.
이쪽으로 들어가면 판교 가나요? 판교 신분당선요.
신분당선 저쪽으로 가셔야 돼요.
아, 걸어가면 추워서.
예. 네네네네. 맞아요. 추워요. 이렇게 날씨가 춥습니다.
날씨가 춥습니다. 춥습니다.
나 지금 춥다고 했다.
<laughs>
아, 나 진짜 잘 참았는데.
아, 저 몰랐어요. <laughs>
아, 나 진짜 잘 참았는데.
잘 먹겠습니다.
첫 판부터 이렇게 실패라니. 아, 근데 성공하면 내가 얻는 건 뭐야?
맞는 거야?
나한테 좋은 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저희 이제 집코노미 시청자분들의 쾌감.
아, 저희가 지금 이제 석남역을 넘어서 판교에 국내 최초로 조성된 좀 되게 특이한 공원이 있거든요.
오.
그래서 여기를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지금 차가 굉장히 많이 다니고 있는데 여기가 분당 수서간 고속화 도로거든요. 근데 지금 저희가 어디 서 있죠? 고속화 도로 위에 서 있습니다. 이 밑으로는 지금 차가 다니고 있는데 이 위에 공원을 조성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만들었냐? 이 고속화 도로 위에 터널을 만들어요. 우선 황 터널을 만들고 그 위에 흙을 쌓아서 그 다음에 공원을 조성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판교의 굿모닝 파크라는 공원인데 국내 첫 덮개 공원, 이 고속화 도로를 위로 덮었다 해가지고 만들어진 덮개 공원이에요. 근데 이 공원이 만들어진 이유가 있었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 분당 수서간 고속화 도로가 여기를 쭉 다 통과하니까 이 판교 아파트 단지들을 따라서 지금 길이 다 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분당 용인부터 수서까지 쫙 뚫린 길이니까 차가 얼마나 많이 다니겠어요. 매일매일 출퇴근도 하고 많이들 다니시니까 소음도 그렇고 이제 자동차들이 내뿜는 뭐 매연, 뭐 분진 이런 소음이랑 오염 문제가 너무 심했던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아파트 주민들이 성남시에 굉장히 항의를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성남시가 오케이 하고서는 이렇게 덮개 공원을 지어준 겁니다. 근데 지금 여기까지는 만들어졌고 저희가 지금 지나온 석남역 있잖아요.
네네.
이 석남역 공사를 하느라 저 뒷부분은 2단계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걸 못했는데 그걸 어떻게 할지는 아직 좀 지켜봐야 된다고 해요. 사실 이 공원이 딱 만들어지고 나서 이 보뜰마을 구단지 이쪽 왼쪽에 있는 아파트들도 좋지만 제일 수혜를 본 거는 요 맞은편 분들이겠죠. 왜냐하면은 길을 쉽게 건널 수가 있게 됐잖아요. 그러면서 뭐 GTX 석남역도 그렇고 판교까지도 접근성이 너무 좋아진 거예요.
그렇네요.
그냥 걸어서 판교까지 갈 수 있으니까. 네, 오늘 신도시의 모범 사례라고 불리는 판교 한번 돌아봤는데 여러분 어떠셨나요? 감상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어쨌든 아까 퀘스트 실패하셨습니다.
아, 근데 솔직히 오늘 너무 춥지 않았어요? 나 진짜 춥다는 말 한 100번은 하고 싶었어.
저 마음속으로 한 1000번 했어요.
진짜. 우리 커피나 <laughs> 마시러 갑시다. 내가 쏠게.
우!
아, 진짜.
가시죠.